당신이 몰랐던 국민건강보험 혜택 3가지. 1. 12년에 한 번 무료 국가건강검진. 만 20세 이상 성인은 2년에 한 번, 비사무직은 매년 기본 건강검진을 전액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. 혈압, 혈당, 간 기능, 고지혈증, B형 간염, 폐결핵, 치매만 66세 이상, 암검진 등 다양하게 포함됩니다. 대상자는 생년 끝자리 기준 짝수 홀수로 나뉘며 연말까지 전국 병원에서 받을 수 있어요. 2. 재난적 의료비 지원 최대 2천만 원 한도. 갑작스러운 중증 질환이나 사고로 과도한 의료비 부담이 생긴 경우 건보공단이 최대 5080%까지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. 대상 기준 중위소득 10만 200% 이하, 입원 또는 4대 중증 질환 등 해당자. 소득과 치료비 기준이 충족되면 최대 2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3. 임신 출산 진료비 바우처 국민행복카드. 건강보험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가 임신하면 최대 100만원 상당 진료비 바우처를 받을 수 있어요. 산부인과 진료, 초음파, 태동검사 등 여러 항목에 사용 가능하며 쌍둥이는 140만원까지 지원됩니다. 카드사에서 국민행복카드 발급 후 사용 가능.